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삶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삶의 문제 앞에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슬퍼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 그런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오늘도 하나님이 친히 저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우리가 이것을 신앙적으로 성육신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거, 하나님의 성육신, 그 예수님의 성육신, 그 성육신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단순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성육신, 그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단순히 자신의 죄로 인한 죽음이 아니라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는 형벌 대속의 죽으심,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속죄의 원리, 그 속죄의 원리는 흠없는 제물의 대속의 죽음이에요. 근데 우리보다 비교할 수 없이 월등한 존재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에서 사함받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성육신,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성육신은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성육신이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진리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백히 말씀해 주시고 오늘도 계속해서 말씀해 주실 때 그렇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구원 사역을 이루실 수 있음을 말씀하시고, 그런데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 사역을 이루실 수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우리의 날마다의 삶 속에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죄에서 구원받아요. 근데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다고 바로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아도 우리는 여전히 한동안 이 땅에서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죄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이런 일도 만나고 저런 일도 만나고 우리 삶 속에 이런저런 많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그래서 우리가 슬퍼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삶 속의 문제로 인해서 슬퍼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절망하고 두려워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놀라운 은혜가 돼요. 왜 그것이 은혜가 되는가? 지난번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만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우리 예수님도 갈증을 느끼시고 피로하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슬퍼하시기도 하시고 그런 우리와 똑같은 여러 가지 감정들을 느끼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히브리서 2장 17절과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17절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으로 성육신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받도록 하시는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사역을 이루실 수 있음을 말씀하고, 18절은 거기에 대해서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시험을 받아 고난을 받으셨은즉 시험받는 자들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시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상황들을 만나셨기 때문에, 그 고난의 상황들을 체험하셨기 때문에 친히 우리가 고난 속에 힘들어하고 슬퍼하고 절망하고 두려워하는 그 모든 것을 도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 예수님은 악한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 무리들의 심한 박해와 비난과 정죄와 그리고 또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과정 속에서 수치와 그리고 또 사랑하던 제자 베드로의 배신과 그 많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다 감당하셨어요. 그런 모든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다 감당하시고 고난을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친히 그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고난받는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받게 되는 가장 큰 두려움과 고통인 죽음의 고통, 그 죽음의 고통도 친히 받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마태복음 27장 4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리 인간이 받는 가장 큰 저주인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엄청난 저주, 육체의 죽음의 그 고통을 감당하셨고 그걸 친히 체험하셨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엄청난 저주를 친히 체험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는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친히 우리 인간이 받는 그 모든 고통을 친히 체험하셨기 때문에 그 고통 속에 있는, 그 고난 속에 있는 우리를 넉넉히 도우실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 하늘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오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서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사역을 이루셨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이 도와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친히 체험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서 4장 15절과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성육신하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반드시 동정하신다라고 말씀한다. 그리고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우리가 현대어 성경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가 당하는 시련을 몸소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그분은 단 한 번도 유혹에 빠져 죄를 범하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이 시련을 몸소 겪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그 모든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두려움과 절망, 그 모든 것을 친히 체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 연약함이라는 단어, 이 연약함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크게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연약함이라는 건 무엇인가? 우리가 가진 연약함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가진 연약함의 첫 번째는 감정의 연약함이에요. 우리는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만날 때, 이런저런 일 만날 때 염려, 근심하고 슬퍼하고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빠져든다는 거예요. 누군가에 대해서 화를 내고 미워하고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빠져들어서 스스로 고통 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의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범죄의 연약함이 있어요. 우리는 누구나 원죄를 지닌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지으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욕심으로 인해서 때로는 우리가 알고 때로는 모르고 죄를 짓는 그런 범죄의 연약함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연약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가진 연약함은 능력의 연약함이에요. 우리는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연약함은 지식의 연약함이에요. 우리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은 존재예요. 우리는 그렇게 감정의 연약함이 있고 범죄의 연약함이 있고 지식의 연약함이 있고 능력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이런저런 문제 앞에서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염려하고 그렇게 우리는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연약함을 반드시 동정하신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에서 동정하다라는 이 단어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동정하다, 단순히 안 됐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동정하다는 단어, 이 단어를 우리가 헬라어 원문으로 살펴보면 이 동정하다라는 단어는 심파세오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심파세오. 이 심파세오라는 단어는 심파스코라는 동사에서 유래된 거예요. 심파스포, 스코, 함께 고통스러워하다. 함께 고통스러워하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것이 심파세오, 동정하다라는 말씀이라요. 따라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감정의 연약함, 범죄의 연약함, 지식의 연약함, 능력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이 땅을 살아갈 때 힘들고 고통스러워할 때, 슬퍼할 때, 절망할 때 그런 우리의 아픔과 고통에 함께 동참해 주시고 우리 예수님이 함께 아파해 주시고 함께 슬퍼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더 나아가서 그런 우리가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이 놀라운 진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은 이후에 날마다의 삶 속에서 얼마나 놀라운 은혜가 되는가. 우리 예수님이 친히 그렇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시험을 받아 고난을 받으셨은즉 고난받는 자들 능히 도우시니라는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받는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을 친히 체험하시고 그래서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우리의 감정의 연약함, 범죄의 연약함, 지식의 연약함, 능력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하고 슬퍼하고 절망할 때 그런 우리의 아픔에 함께 아파해 주시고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런 우리를 고통에서 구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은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이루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성육신은 그렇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받는 모든 아픔과 고통을 우리 예수님이 친히 체험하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그 어떤 슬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을 만날지라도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능력을 역사하시기에 그 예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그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참된 기쁨과 평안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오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